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자 인사드립니다.
유부
오늘 해볼 주제는
아반떼 CN7 트렁크 크기 알아보기.
트렁크 크기 알아보기.
저번에 아빠가 실수를 했잖아.
예, 실수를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이 하죠.
<laughs> 그렇지.
근데 그건 중대한 실수였어요.
<laughs> 그래서 드디어 아반떼 CN7을 빌려왔습니다.
뒷부분이 특이해요.
특이하지? 대충 뭐 다 아시겠지만 아반떼 AD에 비해서 차체도 조금 커지고, 차체가 커지다 보니까 트렁크도 조금 더 커졌어.
아, 네. 아, 크기 자체가 커졌군요.
용량이. 그렇지.
네.
아반떼 AD에 비해서 어느 정도의 공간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리터 단위로 표시했을 때 한 60, 70리터 정도는 차이가 나더라고요.
더 크지?
네.
더 커졌지 이게.
그리고 사실 그 정도면은 이제 우리가 먹는 물로 생각해 봤을 때는 엄청,
1리터짜리가 60개가 더 들어가는 거지.
와, 엄청나죠, 그 정도면.
그렇지. 골프 백이랑 또 오늘 또 준비한 게 있어요.
뭘 준비했어요?
뭘 준비했느냐?
어?
아, 이것도 준비했습니다.
아니 이거, 아,
우리가 여행을 다닐 때 아마 요거보다 더 큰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들고 다니기엔 좀 큰 사이즈 트렁크, 요거랑 우리가 항상 넣는 골프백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백.
아, 오늘 두 개.
와, 씨. 아, 근데 캐리어 사이즈가 좀 많이 큰데요?
캐리어 사이즈가 이게 우리가 여행 다닐 때 조금 큰 짐 넣을 때 쓰는 사이즈거든.
아, 네.
요거랑 또 안에 또 작은 게 또 들어가 있어. 그거를 다 같이 한번 넣어 보려고.
네. 오늘은 그럼 총 두 개를 넣어보는 거죠?
그쵸. 요거까지 혹시 들어갈 수가 있는지.
네.
자, 여기 보시면 장사꾼 아닙니다.
오케이.
아,
안에 캐리어가 하나 더 있네요, 작은 게.
여기 또 있어요.
아, 그걸로 또 넣어볼 수 있고.
그렇지.
네, 두 개로 나눠서.
자, 1+1. 요거를 한번 들어가는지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트렁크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Here we go.
AD는 전에 요거를 눌렀잖아요.
네. 그쵸.
아반떼 AD는.
네.
근데 요거는 버튼이 따로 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버튼이 따로 있는 게 좀 직관성이 있고, 이게 버튼이 따로 있더라도 라인 딱 해가지고 멀리서 보면은 티가 안 나요.
숨겨놨지. 그렇지. 그래서 더 좀 일체감이 있고 디자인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쫙 자동스럽게 열리지만 자동은 아닙니다.
이게 내부를 보면은 <laughs> 엄청 커졌네요.
보더라도 좀 넓지. 기존 거보다 폭도 좀 커진 것 같고 높이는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아, 높이는
높이는 오히려 조금 좁은 느낌도 있는데 이게 라인 자체가 쿠페형 라인이다 보니까 이 높이는 뒤로 갈수록 조금 낮아진 것 같은데 넓이는 눈으로 보기에도 좀 넓어졌어요.
이게 딱 보면은 바로 느껴져요.
네.
AD 모델보다 훨씬 넓어진 게 딱 눈으로 체감이 되는 그런 수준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그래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행을 가려면은 일단 작은 짐부터 넣고 또 큰 짐도 넣고, 또 만약에 여기에 뭐 짐을 쑤셔 넣으면 하나까지는
네. 네, 작은 짐. 그렇게까지는 안 되네요. 네, 그거는 조금 무리 아니었을까.
요거보다 조금 높이가 작으면 들어갈 수는 있겠어요.
네.
그 여행 가방 같은 거.
아, 그쵸. 가방, 백팩 그런 느낌이나 뭐 그런 거는 채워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큰 캐리어도 여기 보면 두 개는 들어가.
네. 두 개 들어가고도 옆에 공간이 살짝 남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작은 캐리어는 이렇게 해서 몇 개가 들어가겠네요.
아, 그거까지는 안 되고.
아, 요거는 앞쪽은 되는데 안 들어가집니다.
여기 안에 턱이 있잖아요. 턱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세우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죠. 세우지는 못하고 골프백이 들어갈까요?
골프 이게 130cm 정도 되는데 과연
아, 억지로는 들어가네요. 반대로 넣어볼까? 억지로 들어가. 요런 데 또 공간이 또 있어요. 요런 데 또 공간이 또 남아있어. 요런 데.
아, 이런데 공간이 남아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막 크게 뭐 공간이 남아 있어 가지고 차 세차용품 큰 거를 막 집어넣거나 그럴 정도는 아니고, 네, 우리 저때 그 그랜저 할 때 작은 세차용품 있었잖아요.
작은 세차용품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는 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야, 근데 놀랍네요. 아, 이거 골프백 들어가고 나는 얘만 그냥 옆으로 해서 들어갈 줄 알았거든.
네. 네.
근데 이것까지 다 들어가. 조금 더 편하게 넣으려면 이렇게 넣으면 되겠는데, 옆으로 돌리고 얘를 이렇게 넣고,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네. 네. 아, 그러네. 이제 좀 여유 있게 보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야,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보면 이렇게 들 수 있어요.
예, 예.
편하게 안 끼고. 그리고 여기도 사이에 보면은 네, 틈, 아까처럼 틈이 있고, 그러네요.
틈이 있고, 여기에 틈이 또 많아요.
이렇게 정리하니까 또 이쪽은 틈이 꽤 널찍하게 나오고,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천장까지의 높이 공간이 이 정도로 나와요.
이 정도.
네.
그러면은 골프백 두 개는 들어가겠거든요. 골프백 두 개를 넣고 이거 작은 트렁크 두 개를 넣으면 딱 사이즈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비워진 상태에서 그렇게 한다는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예. 2인이 골프백 두 개를 들고 트렁크 두 개를 들고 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정도 트렁크면은 저때 AD 그 우리 삼각대 리뷰했을 때 그 트렁크도 좀 되게 넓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진짜 넓어진 게 딱 체감이 되네요.
그렇지. 차이가 뭐냐면 폭은 좀 비슷해.
네. 아, 폭은 비슷하다.
근데 길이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안쪽까지 밀고 들어갈 수 있는 길이요.
예. 예, 전에는 아빠가 전에 얘기할 때 보스턴백 하나, 그러니까 요즘 작은 사이즈 정도의 가방 하나 정도 들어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 보니까 쭉 길어졌어요.
네. 네.
잘 싸서 넣으면 2인은 충분히 골프백 두 개를 넣고 트렁크 두 개를 넣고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트렁크 한번 닫아보죠. 또 트렁크 안 닫힐 수도 있으니까. 아, 너무 잘 닫히네요. 아, 너무 깔끔하게 잘 닫히는 것 같고, 아반떼 CN7 트렁크만 봐도 좀 달라졌는데요, 많이?
깔끔합니다. 예. 그랜저 하이브리드보다 <laughs> 훨씬 많이 들어가는데.
그랜저 하이브리드 탈래요, 이거 살래요?
하이브리드.
아, Here we go.
<laughs> 오늘 또 이렇게 체감이 확 되지?
이게 직접 우리가 물건을 들고 와서 저희가 이렇게 넣어보고 있잖아요.
그렇지.
이런 게 저희도 보는 입장에서 쉽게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보시는 분 입장에서도 좀 더, 아, 저 정도면은 내 물건이 어느 정도 들어가겠다, 수치상만으로 아니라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어느 정도 지레 짐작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앞으로 이제 짐을 직접 넣어보고 할 건데, 아빠가 요즘 질문을 많이 받아, 동네 사람들한테.
네. 동네 사람이요? 어떤 질문이요?
매일 어디 놀러 가시나 봐요.
아, 저희가 CN7 시승기도 만들었으니까 그것도 꼭 한 번씩 봐주시고요.
<laughs> 두 번씩 봐도 되지.
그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